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 찬송가 팔십팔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아멘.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페이지 팔백이십 쪽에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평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주위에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리셨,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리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기도의 중요한 순서, 기도의 중요한 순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도 하나님의 사랑과 도움을 맛보았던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두운 인생길에 빛이 되시고 환난 날에 구원이 되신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울 것이 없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반복되는 표현, 표현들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이 지금 이런 고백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인생을 보아도 인생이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때로 악인들이 짐승처럼 잡아먹으려고 달려듭니다. 군대처럼 일어나서 대적하기도 합니다. 전쟁을 치르듯 쉴 틈 없이 공격해옵니다. 다윗이 겪었던 어려움은 어느 하나 쉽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다윗처럼 그런 인생의 어려움을 겪었다면 굉장히 힘들고 너무 지쳤을 것입니다. 때로 다윗을 치려고 일어선 대적들이 들짐승처럼 사납고 두렵기도 하였습니다. 신앙이 없는 일반인이라면 삶을 포기할 만큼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두렵고 무서웠지만 그것을 극복했어요. 그리고 평안했습니다. 이유는 빛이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상황이 어둡고 두려울지라도 빛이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가 안전하다는 걸 다윗은 이미 맛본 것이죠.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그러니까 군대가 진쳐도 전쟁이 일어나도 나는 태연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태연할 수가 있습니까? 구원의 경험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이미 다윗은 수차례 맛보고 개인적으로 체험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에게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과 기세등등한 대적들이 있음에도 다윗이 그렇게 평안하고 태평할 수 있었던 이유, 태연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 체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는 이 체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생의 빛이요 구원이신, 그리고 생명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윗이 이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그와 싸움에 나갈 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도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그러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과거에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나를 건지실 것이다. 이 하나님의 구원 경험이 선행했기 때문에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두려움이 없이 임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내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이곳, 다윗으로 이야기하자면 어린 목동이었던 다윗이 양떼를 돌봤던 그 삶의 현장, 지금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그 일상의 삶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도우심을 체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체험할 수 있습니까? 기도함으로 체험할 수 있어요. 찬송함으로 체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묵상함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현장 가운데 선포하다가 과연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구나, 나를 돌보고 계시는구나, 이 체험이 있으면, 그러면 삶의 큰 위험을 만났을 때에도 내 인생은 하나님 안에 있으니 나는 안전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선언하며 내 인생을 돌보신 하나님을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시편 이십일, 이십칠 편 일 절에서도 다윗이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렇게 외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내 생명의 능력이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느냐. 수많은 고난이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올라서는 성장의 동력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수많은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이와 같습니다. 인생의 고난을 만날 때 걸려 넘어지지 말고 디딤돌 삼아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삶의 한복판에서 어려움에 처할 때 여러분, 내 힘만 의지하면 반드시 두렵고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인간이 원래 그런 존재. 내 힘만 의지하는데 나 하나도 안 무서워? 군대처럼 일어나도 나는 여전히 태어날 거야? 여러분, 거짓말입니다.
인간이 자신의 힘만 의지하면 조그만 시험 앞에서도 두렵고 무서워서 주저앉는 거예요. 그러나 그 순간에 우리가 다윗처럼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지금까지 내게 생명 주셨고 사자의 발톱에서도 나를 건지셨던 전능하신 하나님, 골리앗도 넘어뜨리게 하셨던 그 하나님, 그러니 그분의 손에 내 삶을 의탁하면 그러면 군대처럼 일어나 덤빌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 내가 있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놀라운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다윗의 기도에서 아주 중요한 순서를 발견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에 아주 이 중요한 우선순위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 우선순위에 따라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또 확신 있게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 번째, 다윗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가장 먼저 구했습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이죠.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다윗의 신앙의 핵심이 나옵니다. 다윗이 평생에 걸쳐 바랐던 것 한 가지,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다윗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살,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길 원했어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시기를 바라는 그것, 그 이전에 그냥 하나님과 같이 있는 것, 하나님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저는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보면 좋겠어요. 그 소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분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다윗의 즐거움이요 소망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과의 교제보다 더 귀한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소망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의 교제보다 더 귀한 것인가? 여러분, 절대 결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 절의 다윗의 고백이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친밀함. 여러분, 그, 그 다음이 간구인 것이죠. 여러분, 정말 그래요. 사람이 다윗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길 원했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자연의 아름다움만 봐도 그 마음이 굉장히 여유로워지고 감탄하게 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심지어 하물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내가 목도한다? 내가 깨닫는다? 그럼 그의 마음이 얼마나 여유로워지고 얼마나 풍요로워지겠어요. 다윗이 그 즐거움을 알았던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정말로 그 풍요로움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로 삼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그 다음이 간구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간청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죠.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두렵지 않다 확신했던 다윗이 새삼스럽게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내가 주님의 얼굴을 찾습니다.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내 생명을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지만 동시에 삶의 고난 속에서 힘겨운 자신의 모습을 정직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 잘났다가 아니라 주님의 얼굴, 주님, 주님의 얼굴을 내게 비추어 주셔서 나를 구원하소서 자기 인생을 맡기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우울증이 오고 마음이 힘들고 괴로운 이유가 자꾸 자신을, 내 감정을 잘 받아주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내가 힘들면 아, 힘들구나, 이 상황이 어렵구나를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원래 사람 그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삶의 고난 가운데 지금 하나님을 믿지만 마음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그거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탄식하고 어려워해요. 시편을 읽다 보면 다윗도 많이 탄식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했어요. 그러나 그것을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오늘 이렇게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기 때문이죠. 하나님, 주님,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의 얼굴을 나에게 비추어 주셔서 나로 구원을 얻게 하옵소서. 자기 인생을 맡기며 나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관계 속에서 다윗이 자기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내 모습 그대로, 연약한 그대로, 약한 그때에 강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갔던 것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정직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그것을 믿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나아갔던 다윗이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세 번째 교훈인데요. 그는 응답을 확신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십 절 말씀 한번 보실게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 무슨 말인가요? 사람이 가장 신뢰할 만한 관계가 부모 자식 간의 관계입니다. 그 중에서도 내리사랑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인간이 사랑 중에서, 인간의 사랑 중에서 부모의 사랑은 가장 존귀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내 부모는 나를 버렸대요. 여기서 부모는 사람을 대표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정말로 내가 어떻게 보면 가장 신뢰할 수 있고 사랑받을 만한 그런 분이, 부모님이 인간을 대표하는 그런 분이 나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어떤 위로나 구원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붙들어 주시고 영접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 안에 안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그러, 그러고 있는, 사람은 나를 보호하고 나를 책임질 사람, 나를 구원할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하나님은 나 자신을 붙잡아 주시고 나를 영접해 주실 것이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합니다. 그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십삼 절 말씀 보면 다윗이 더욱 확신하고 있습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적들이 자기의 생명을 노려도 하나님께서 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이미 응답받은 것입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 있다. 내가 죽은 자들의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산자들의 땅에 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그래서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확실히 믿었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지켜주실 것을 다윗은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우리를 초대하고 있어요. 십사 절 말씀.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여기서 기다린다는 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손 놓고 기다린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선하심을 선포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지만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한 후에 기다리는 성도의 기다림은 소망 없는 기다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여러분에게 오늘 이 아침에 권고합니다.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강하고 담대하셔서 삶의 현장의 문제들을 안에서도 굳건하게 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내 영으로 송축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낮이나 밤이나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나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며 살아갑니다. 환난 날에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에는 건강을 잃고 일상이 힘든 분들도 있고 또 직장에서 실직하여 마음이 괴롭고 슬픈 앞날에 슬프고 또 앞날의 두려움과 불안함 속에 있는 분도 있습니다. 큰 시험을 앞두고 염려하며 밤잠을 못 이루는 우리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생명의 능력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할 힘과 평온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건강도 되찾고 새로운 기술도 배우고 직장도 되찾고 또 시험도 잘 준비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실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때에 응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난을 디딤돌로 삼아 성장하게 하시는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